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 예, 오늘 열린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의 계명을 받은 그리스도인은 같은 말을 하는 자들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말은 신앙생활의 공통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오늘 아침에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보내면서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그렇게 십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아침 같은 말을 합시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의 발전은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성숙함도 사랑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다툼과 분쟁이 없음을 말하는 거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용서하며 사랑으로 같은 말을 하는 자들이 성숙한 성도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육 절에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영생을 선물로 받은 우리 성도들은 모든 일에 말과 지식으로 풍족한 모습으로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나타내 보이는 자들이 돼야 하는 것이죠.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견고하게 서는 것. 이것이 우리가 꼭 가져야 할 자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우리는 사랑으로 같은 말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툼과 분쟁은 사탄이 좋아하는 모습이에요. 올해 우리 교회는 사랑으로 같은 말을 하는 그런 성숙한 교회, 성숙한 성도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입에 두 가지의 말을 키우고 있다 그럽니다. 살리는 말과 죽이는 말. 여러분이 살리는 말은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죽이는 말은 사망의 길로 인도해요. 그런데 사망의 길로 가는 말은 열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런 것들입니다. 잘해봐라. 이렇게 비꼬는 말. 난 모르겠다. 이런 책임 없는 무책임한 말. 그건 해도 안 돼. 이런 소극적인 말. 내가 뭘 아느냐. 이런 남을 무시하는 말.
나는 바빠서 못해. 이런 핑계하는 말. 잘 되어가고 있는데 뭐하러 바꾸냐? 이런 아니란 말. 이 정도면 괜찮아. 이렇게 타협하는 타협의 말. 다음에 해. 이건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그런 미루는 말. 해보나 마나 똑같아. 이건 포기하는 말. 이제 그만두자. 이게 의지를 꺾는 그런 말. 이런 말들이 있어요. 여러분, 음식은 잘 씹어서 먹어야 속이 편하고 말은 잘 씹어서 해야 듣는 이의 속이 편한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순간마다 살리는 말과 죽이는 말, 이 두 말 앞에 서게 됩니다. 선택은 내 자신의 몫이며 결과도 내 자신이 거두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 가운데 나누는 같은 말, 이것은 생명을 주는 살리는 말이기에 예, 우리가 이 길을 걸어야 할 줄로 압니다. 토조가 지은 철저한 십자가, 거기에 나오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젊은이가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가르치는 늙은 성도를 찾아갔어요. 젊은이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늙은 성도는 잠시 생각을 하더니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것은 세 가지를 의미하네. 우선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한쪽 방향밖에 볼 수가 없지. 그리고 젊은이, 십자가에 달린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이 또 있는데 그것은 자기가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지 못한다는 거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 가질 수 없는 또 다른 하나는 자기 자신의 계획을 가질 수 없다네. 그렇게 말을 해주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아닙니까? 우리도 이제는 주님이 보는 같은 한쪽 방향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자들임을 여러분 믿습니까?
나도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한쪽 방향밖에 볼 수 없는, 주님을 바라보는 그 방향밖에 볼 수 없는 자라고 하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줄로 압니다. 또 여러분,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힌 우리 그리스도인들, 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이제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 사람의 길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이 됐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제는 내 계획으로 사는 자가 아닙니다. 누구의 계획으로 사는 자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이게 십자가의 옛사람을 못 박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같은 말을 하는 자가 되려면 먼저 내 자신이 부서져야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부서진다는 것은 옛사람의 없어짐과 새 사람의 탄생을 뜻하는 것이에요. 모리스 프랭크는 미국 권투의 아주 유망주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시합에서 눈을 크게 다쳐서 실명을 하고 말아요. 의사 두 명도 모두 그에게 다시는 볼 수 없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 프랭크의 인생은 이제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프랭크의 인생의 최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다시 일어나 자기처럼 불편한 맹인들을 위하여 The Seeing Eye라는, 보는 눈이라고 하는 별명을 붙인 안내견을 창시한 그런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개들을 훈련시켜가지고 맹인들의 길잡이의 친구를 만들어 주는 그 일을 했다는 것이죠. 히브리 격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신은 부서진 것들을 사용하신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흙이 부서져서 곡식을 내지 않습니까? 곡식이 부서져서 빵이 됩니다. 빵이 우리 몸에 들어와 부서져서 에너지가 됩니다. 포도주도 향수도 잘 부서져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사람도 원숙한 인격을 갖추려면 충분히 부서지는 과정을 밟아야 한다는 것이죠.
헬렌 켈러 여사는 이런 말을 했어요. 물론 이 세상에 고통스러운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들을 정복하는 아름답고 놀라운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친구를 주셔서 고통과 싸우며 달려가게도 해주시고, 또 때로는 우리에게 원수도 주셔가지고 더 힘을 얻어 날아가게도 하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는 그것들을 두려워 말아야 합니다. 그늘이 있으면 더 가까운 곳에 반드시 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는 변화가 필요해요. 여러분, 변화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 있습니까? 나는 괜찮아. 나는 이대로 살다 죽을래. 이런 고집쟁이들이 간혹 있지요. 그러나 진정 자기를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진정한 변화를 갈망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먹고 살아야 하는 것, 그는 엄연한 사실입니다. 물론 인생의 재미도 보면서 살아야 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간은 거기서 끝낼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기 때문에 높은 차원으로 탈바꿈이, 변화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벌레처럼 땅을 기어가다가 죽을 수는 없습니다. 물질의 노예와 욕망의 종으로 끌려다니기만 해서는 결코 그 인생이 행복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게 우리 인간의 특징입니다. 묵은 나는 부서지고 높은 차원의 시선을 두고 살아가는 새로운 탄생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주의 사랑 가운데 같은 말을 하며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뉴욕의 할렘가의 어머니였던 클라라 헤일 여사가 팔십칠 세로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녀는 이십 년 동안이나 헤일하우스라고 하는 그것을 통해서 약물과 마약 중독 혹은 알코올 중독자들이 버려, 버린 그런 아이들을 일천 명이나 키워가지고 아주 건강한 인간으로 세상에 내보낸 아주 위대한 일을 한 그런 여인이었어요. 이 여인이 세상에 알려진 것은 레이건이 대통령 취임할 때 그를 초청해서 취임사를 통해 전 세계에 이 여인을 알리게 됐습니다.
헤일 자신도 아주 불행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젖먹이 때 아버지는 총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어머니는 노동자들에게 점심을 만들어 배달 판매하는 일을 했는데 그나마 헤일이 열여섯 살 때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소녀 가장이 된 이 헤일은 노동이나 아기 보는 것, 청소부, 뭐 닥치는 대로 일하면서 검정고시 등을 거쳐서 고등학교를 졸업합니다. 결혼하고 남편과 함께 마루에 왁스칠을 하는 비즈니스를 시작했는데 스물일곱 살 때에 아이, 세 아이를 남겨두고 남편이 암으로 죽습니다. 이런 고생 속에서도 헤일은 대학을 다니고 경영학을 공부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에 딸이 말이죠. 딸의 전화를 통해서 갓난 아이를 거리에 버리는 무정한 여자를 목격해요. 약물 중독자인 그런 엄마였습니다. 아, 헤일은 이 아이를 데려다가 키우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비슷한 엄마들이 아, 아, 그 아이들을 그 앞에다 다 갖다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게 됐습니다. 헤일은 자기의 낡은 집을 개방해서 헤일 하우스를 시작했는데 그때 나이가 육십삼 세였습니다. 남들은 은퇴하고 쉬는 나이에 이 큰 일을 시작해서 이십 년 동안이나 일천 명의 아이를 돌보고 그들을 훌륭히 키워낸 그런 위대한 일을 저가 했던 것이죠. 이녀는 정말 흑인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자랑할 만한 그런 미국의 여성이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행복한 사회는 정치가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구석구석에서 피어나는 사랑의 꽃들이 만드는 것이죠. 누구나 심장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유일한 그 자격 기준은 정말 누군가를 정말로 사랑하는 것, 이러, 이것이 유일한 자격입니다. 여러분, 심장을 영어로 하트라 그러잖아요. 그 하트가 바로 사랑 아닙니까? 바로 의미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심장 전문의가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전날 예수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이걸 예수의 대명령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사랑은 인간을 부유하게 만들진 않아도 가치 있게 만들, 만듭니다. 여러분, 이 가치가 정말 부유한 것이 아니겠어요? 사랑은 인간을 유명하게 만들진 않지만 아름답게 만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아름다움이 바로 행복인 것입니다. 사랑은 세계적인 것이 아니라 옆집 사람과의 문제인 것입니다. 바로 옆 사람과의 문제예요. 어, 옆 사람 얼굴 한번 볼까요? 음? 사랑은 바로 옆 사람과의 문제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은 내일 일이 아닙니다. 오늘 일인 것입니다. 평창올림픽 시작했습니다. 남북의 단일팀을 만들어서 아, 이 많은 것을 놓고 뭐 여기저기 아, 여러 비판의 말들을 쏟아내고 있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참된 사랑은 이념을 초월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평화통일의 길을 열 수 있는 일이라면 같은 말을 하면서 응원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움직임들이 정말 평화통일의 길을 여는 그런 작은 불씨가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많은 가르침을 하나의 대명령으로 요약하면 뭐라 그랬어요? 사랑, 사랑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랑으로 하나 돼서 같은 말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